형님 한 번 더.
아, 거기까지 갔다 와.
이 축제포럼 언제, 언제 만드신 거예요?
축제 포럼은 이천십삼 년 삼월달 첫 모임을 가졌고요. 오늘까지 총 열 번의 포럼을 하고 있습니다.
그 뭐 자격이 있어요, 특별히?
축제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이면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자주 오세요?
아, 예, 자주 옵니다.
음, 음,
좋은 모임이고, 축제 연구하는 분들하고 현장에 계신 분들하고 서로 그 실무적으로 서로 연계할 수 있으니까 아주 좋죠.
음. 아, 보통 몇 분 정도 참여하세요, 맨날?
평소에 보면 한 사십여 분 정도, 음, 적으면 한 삼십여 분.
아, 음, 음,
끝나고 나면 또 자유롭게 모여서 어, 식사하면서 또 토론도 하고 그러니까 아주 유익하죠.
음. 알겠습니다. 아,
그냥 모자 쓰신 것 같아요. 이거 보세요.
최 교수님도 여기 자주 나오시죠?
이 교수님.
자주 나오시지?
아니, 이 교수님은 아까 해주셨어요.
예, 예.
아까 마이크가 안 돼가지고.
아, 예.
음. 여기 오시는 게 뭐가 이렇게 즐거우세요?
아, 그래도 일잔 할 수 있다는 게 좋죠.
일자는 매일 하시잖아.
아, 그래도 사람 바꿔가면서 하면 좋- 좋죠.
<laughs>
내일 모레 받아야죠. <laughs> 삼백육십오 일 매일 받아야 될 것 같아, 보고. 이게 뭐야?
가까이 오지 마. 화면 가득 차서 안 돼.
영훈이 언제 봐도 멋있어. 아, 안녕하세요. 임명수 중입니다. 아, 예, 안녕하세요.
유 실장님 자주 와? 안녕하세요.
어, 자네 웬일이야? 어? 오랜만이지? 찍지 마, 찍지 마.
왜 자주 나오셔?
띄엄띄엄 나오지 마.
왜 띄엄띄엄 나와서 자주 나오시지?
임마 먹고 살아야지, 임마. 어? 예, 예, 예.
아, 항상 전투적이야.
넌 뭘 그런 거 찍고 있냐? 찍지 마.
아, 오늘 저희가 갑자기 작년까지 모이던 곳이 인사동의 태화빌딩에서 모였었습니다. 근데 장소 관계가 좀 복잡해지는 바람에 부랴부랴 찾아갖고 이 시민청의 워크샵룸을 세 시간이 아니라 두 시간을 빌렸습니다. 다섯 시에 끝난다 그래갖고 네 시 한 사십 분이면 끝날 것 같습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도 네 시 반에 모이게 되면 다섯 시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, 조금 늦으신 분이 계시니까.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다섯 시가 좀 지났습니다. 약속돼 있는
의례 이상의 의미를 가졌죠. 흔히 말하는 양반이라고 우리가 할 때 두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봉제사와 접빙객이라. 접빙객이라는 생활문화 속에서 손님이 왔을 경우 뭐 음식을 대접하고 이런 차원을 떠나서 예를 갖추고 또 이제 학문을 논하는 그런 생활문화라면은 그 우리 예학의 근본인 저 제례가 가장 또 큰 방점을 찍고 있죠.